흰머리 하나 튀어나왔는데 뽑아줄까?
먹어봐라.
니 늙었나 보다, 민호야. 어떡하노?
야, 나이가 내가 40 이제 2살이다, 42살.
이거랑
내년 되면.
흰머리 봐, 어떡해.
야, 니도 나이 먹는 만큼 내가 먹잖아.
응? 좋을 나이다.
좋을 나이라고?
응. 화난 사람은 걱정도 없겠다. 너 몇 살인지 알아?
인생아, 변치 마오.
내 몇 살인데, 민호야? 어?
니, 마녀도 많이 먹다. 많이 먹어, 아이가. 고생했다.
야, 이 뽑으니까 훨씬 젊어 보인다, 이거. 근데 왜 여기가 흰머리 났지? 순식간에 한 20개 뺀 거 알아, 내가 지금? 이거 깨끗하다, 와. 가만히 있어봐.
넥타이를 매어주던 때
아, 가만히 있어봐. 사람들은 나 호적 바꾸잖아.
흘리던 눈물방울이.
그러면 결혼식 올릴 거냐고 물어보는데 결혼식은 우리 하지 말자.
그렇지. 여보 그때를 기억하고.
아니면 그 친한 사람들만 초대하고 수금을 싹 할까?
<laughs> 괜찮지?
어? 그래.
나도 많이 했잖아.
그래. 수금 한번 싹 할까? 호텔 하나 빌려갖고.
막내 아들 결혼식 날 흘리던 눈물 방울이 어렴풋이 생각나오. 여보 그때를 기억하오.
잘했다. 결혼식 해야지 혼인신고 하는데 그냥.
예.
할까? 일로 와봐. 이쪽도 있네. 할까 말까? 몇 월에 할까 그럼 우리?
추울 때 해야지. 내가 땀이 많으니까. 야, 내가 오늘 돈 갖고 온 거 다 줬다. 5만 남았다.
얼마나 갖고 왔는데?
100만원 갖고 온다. 애들
아이고, 더 줘도 된다.
5만원 남았네.
내가 현금 줄게.
이거 누구 주지?
내가 현금 줄 테니까 좀 줄래, 애들한테? 기다려봐. 왜냐면은 크리스마스인데.
팁 다 줄까 이거?
집 줘라.
나 간다.
아니, 내가 노래 한 곡 할까? 나한테 던져줄래?
아니.
씨발.
갑니다.
그래요. 가요. 아, 좀, 씨발, 진짜. 하지 마라.
<laughs>
아, 진짜. 하다 다 닦겠다. 맞아요. 언니 드레스 입은 거 꼭 보고 싶어, 진짜요. 아, 근데 사실 뭐, 결혼식까지는 좀 오버한 것 같고, 우리는 그 사진만 찍을 생각이거든요. 근데 이제 또, 우리가 그동안, 갖다 바친 돈이 있기 때문에, 수금은 해야 되지 않겠어요? 나 근데 궁금한 거 있는데요. 내가 만약에 김밥을 세 줄을 들고 있었어요. 근데 아기새는 김밥을 한 줄만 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들이 결혼을 하는 거야. 그러면 내 김밥 세 줄이랑 얘 김밥 한 줄이 합쳐져서 네 줄이 되는 거야. 아니면 내 거 세 개, 얘 거 한 개 따로따로 되는 거예요?
아, 재산 아니야. 무슨 재산이, 뭐 그런 재산도 없는데 뭐 그냥 궁금해서 여기 김밥이 세 줄이 있길래 내가 이제 김밥 세 줄이 있으면 아기새가 김밥이 한 줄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둘이 합치면은 김밥이 네 줄 되는 거잖아. 근데 이 김밥 세 줄 들고 있는 사람이 난 네 김밥이랑 합치기 싫은데 네 김밥은 그냥 맛없는 김밥 같은데 내 거는 땡초 김밥인데 난 네 거랑 합치기 싫다 이럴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저 말이 맞나 보다. 결혼 전은 따로 후부터 측정한다고. 아, 내가 듣고 싶은 해답을 시원하게 해주시네, 저분이. 결혼 전 유산 빼고 공동재산이야. 어? 결혼 시점부터 시작이죠? 아니, 내가 3이 아니고 아기새가 1이라는 게 아니라 너네한테 무슨 말을 못하겠다. 아우, 그거 아니야. 아, 나 진짜. 무슨, 아우. 눈치 졸라 빠르네, 진짜. 뭘 참고 잘하느니 눈치가 늦어 개빨라. 아유, 진짜. <laughs> 아니, 그렇다는 거잖아. 사람이라는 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지 않을까요? 뭐 오늘의 동지가 내일의 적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맞잖아. 오늘의 진짜 동지가 내 등에 칼을 꼽을 수도 있는 건데, 내가 내 등에 칼 꼽는데, 아나 여기 있다, 꼽아라 이러고 할 수는 없잖아. 뭐 이 씨, 야, 뭐 니 지금 나한테 칼 꼽으려고 그러나, 같이 뛰지자, 뭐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 그래서 사람 일이라는 거 모르는 거니까. 부부 별산제라 부동산은 각자 재산이에요. <laughs> 또또로니 듣던 중 반가운 소리네요. 아우, 역시. 나는 약간 뜨뜻미지근한 게 싫더라고. 근데 이제 내가 사실 이제 어릴 때는 뭐 그런 사기 당하고 해도 나이가 재산이니까 뭐 다시 열심히 해서 씨발 벌면 되지 뭐 그런 각오가 있었을 거 아니야. 근데 이제 나이가 다 찼는데 만약에 또 한번 자빠지면, 내가 그때 자빠져 봐서 아는데 그때 자빠져 보니까 아, 절대 재산을 내 앞으로 안 하고 저 사람 앞으로 하면 안 되겠구나 막 그런 생각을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아기새라는 건 아닌데, 그래서 혹시라도 이렇게 결혼해서 사기를 당하잖아요. 뭐 그러면 아기새가 만약에 김밥 한 개를 갖고 있는데 다 잃어버렸어요. 근데 혹시 그럼 내 김밥 세 개한테까지 법적으로 <laughs> 김밥 세 개 주세요 이러진 않겠죠? 내 건 내 거니까. 나 그걸 묻는 거예요. 혹시 뭐 법적으로라든지 아니면 사기꾼한테 사기를 맞아서 얘네들이 민사를 건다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김밥을 하나를 다 날렸는데 그럼 김밥이 없잖아. 그럼 배고프니까 사람들이 또 김밥 줘 이렇게 하고 김밥을 받으러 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 김밥은 못 받아가는 거 맞죠? 그걸 또 줘야 돼요? 부부면 대신 갚아야 돼요?
사랑으로 뭘 이겨내. 미쳤나봐, YSJ야. 아, 부부면 압류가 가능해요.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또 슬픈 소식을 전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방송을 켰어요. 제가 이제 호적정정을 했는데요. 여러 많은 팬분들이나 저희 시청자분들께서 결혼을 원하셨고 혼인신고해서 내가 웨딩드레스를 입는 걸 원하셨는데, 저희가 또 부득이한 저희도 개인 사정 때문에 저희 혼인신고 안 하기로 했거든요. 제가. 그러니까 제 마음을 또 언젠가는 제가 또 말할 수 있지 않겠어요. 기다려주시면 좋겠어요. 그렇다고 이별하는 건 아니에요. 내가 사실 공상에 빠져 살 나이는 아니잖아요. 깜짝 놀랐네요. 시비 깜짝 놀랐네 지금. 아, 시비 깜짝. 아. 우선 결혼식만 올리시고 혼인신고식은 천천히 하세요. 그럼. 아, 괜찮아요, 빼요빼요님. 뭐 할라까? 아유, 마음만 받지 뭐. 마음만. 맞잖아. 아, 그래. 이거 여러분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는 말 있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안 당해봐서 몰라요. 진짜 풍족하게 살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확 없어졌을 때, 그 물소 가죽 소파를 톱으로 자를 때 이미 장성기는 죽었어요. 벽산 2차 아파트 102호에서 물소 가죽 소파를 이사할 때 잘랐거든요. 그때 장성기는 이미 죽었어요.